너 1등하면 2,000개 더 준다고요? 진짜죠? 아니 근데 1등하면은 진짜 2,000개 더 줄게. 꼴찌하면 어쩔래? 꼴찌하면요? 꼴찌하면 아 나 이제 꼴찌를 할 수가 없다 진짜로. 미안한데. 아 꼴찌하면 현무 속상할게. 아 나 진짜 질 수 없다. 개 잘해 진짜. 클렸다 클렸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예예예. 그 지금 그 유맹님이랑 저기 그 강철비님 언제 오십니까? 아 오셨구나 강철비님.
아, 강철비님은 오셨고, 이제 유맹이님은 머리 말리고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아 어디 나가신답니까?
<laughs> 아니, 방송을 하는데 <laughs> 머리는 감아야죠.
아 유맹님 캠 안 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말구 씨는 오늘 감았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인사가 자기적이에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예예. 방풀은 진짜 만약에 하다 걸리시면은 진짜 제가 찾아가서 예 진짜 조사 버릴 테니까 다들 조심하시고요.
<laughs>
뭐 방송을 한다고 달라질까요, 이게?
그렇죠, 예. 벌써?
그러면은 지금 임진록 제가 만들까요 그러면?
네, 만들어주세요.
예, 제가 만들게요. 저 하마치 다들 들어오시고. 아 이게 또 방화벽을 또 해제를 해야 돼.
근데 말구님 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뭐 걸렸어요?
예? 어떤 걸요?
말구님 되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아 그냥 뭐 그냥 맨날 시청자분들이 게임 못한다고 하니까.
일주이민규님 별풍선 10개 본가. 유맹이 한 개 고백해서 혼내주자.
말고님, 듣기로는 이번에 꼴등 하시면은 현물을 묻힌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혹시 진짠가요?
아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웃자고 그냥 괜히.
아니에요?
예. 아 꼴찌하면 현무 속상할게.
해물 안 묻힌데요?
아쉽다.
자 지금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건가요? 이제 순위는 만약에 이제 최종 마지막으로 남은 사람이 1등인 거고, 이제 순서대로 나가리 되는 사람이 이제 이렇게 순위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완전 탈락하면은 4등, 3등, 2등, 1등 이 순으로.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저는 토너먼트인 줄 알고 지금까지 1대1로만 연습했는데, 아, 그냥 또 아닐 수 아쉽네요. 여러분들 만약에 튕기는 버그 발생하면 어떻게 됩니까?
튕기면 튕기는 거죠.
아, 튕기면 튕기는 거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2인 맵, 그래, 알았어. 아직 시작하냐, 이제? 어? 아직 시작 안 해, 얘들아. 앞서가지 마. 앞서가지 마. 아직 두 분이나 안 들어왔잖아. 뭐, 2인 맵이다, 뭐다. 이따가 맵 정할 거니까 앞서가지 마, 제발. 알았지? 지금 시작 안 할 거야, 어? 아우, 진짜. 갸스끼네요. 유맹님, 지금 채팅창에서 지금 못 들어오시는 분 집 가자고 하시는데, 제가 진짜 쳐들어가기 전에 빨리빨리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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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만약에 15분까지 안 되면 저 기권패 해주세요. 왜 하마치로 저도 시청자분이랑 했었거든요? 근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아, 아니에요, 유맹님 포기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죄송한데요.
네.
저 재부팅 해도 똑같이 계속 제가 검색할 때는 컴퓨터에 안 뜨고 하마치가 다운받으려고 하면은 다운그레이드 하려면 지우라고 떠가지고 저 참여를 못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맞아요. 근데 이거 좀
네네.
제어판을 쓰셔도 삭제가 안 돼요?
네?
제어판 프로그램 추가 제거에 들어가서 하마치를 쳐도 그게 안 나오나요?
프로그램 파일 하면
프로그램 추가 제거나 제어판 들어가셔가지고 HA만 검색하셔도 하마치 나오거든요?
네. 잠시만요. 제어판에서 어디로 가라고요?
윈도우 10 쓰시죠?
네, 에듀 쓰고 있어요. 인류 10 에듀.
윈도우 10 쓰세요?
제어판에 하마치가 있다고? 어디?
네, HA만 검색하면 하마치라고 나와요.
저기 그 유맹님 그 윈도우 10이에요?
아, 이건가? 네네. 네, 10 에듀 쓰고 있어요.
그 시작 버튼 눌러보세요. 왼쪽 하단에 눌렀어요?
시작.
예, 거기다가 추가 쳐보세요. 그럼 이제 왼쪽이 뜨죠? 목록에 프로그램 추가 제거.
아, 네네네.
예, 그거 눌러보세요.
네, 눌렀어요.
그 다음에 거기다 HA 쳐보세요.
목록 검색해 놨까요?
예예.
HA. 방금 제가 지웠나봐요. 이제 안 뜨거든요.
아, 로그 멜로 하마치 안 떠요?
네네네. 방금 제가 지웠어요.
예, 그럼 이제 한번 다운받아 받아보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갸스끼네요. 어떻게 잘 되나요?
지금 다운이 받아지고 있어요.
다행이네요. 기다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니에요. 예.
<laughs> 여러분, 시청자분이, 아, 네, 시청자분이
시청자분한테
<laughs>
들어오셔가지고.
네.
<laughs> 연결하면?
설렜나요? 말구씨 일만 할 때는 일만 하시죠?
예?
아, 누가 10,000원 준대요. <laughs>
아, 지금 사냥 중이라.
사냥하고 있다고요?
뭐 하고 계세요?
예, 지금 전투 중이에요.
와, 진짜
지금 바위온
와.
거상을 너무 사랑하시나 보다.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위온 잡을 수 있습니까? 이 바위의 혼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광목천왕의 백왕기, 그 다문천왕의 이제 그 연옥동자, 호응동자급인데, 아직도 이제 지국천왕 초고수 스펙 유저분들조차도 아니 좀 try하지 못하는 그런 스펙인데 제가 지금 이걸 잡고 있거든요.
우와.
바이오닉.
아마 이제 뭐 주작 서버에서 뭐 유일하게 저 혼자만 지금 딱 지금 사냥 때 딱 지금 저랑 스포그랑조 두 분밖에 없는데, 예, 이걸 잡는 사람은 진짜 별로 없어요.
우와, 정말 대단하다.
이게 정말 대단하거든요. 대단한 거거든요.
저 들어가진 것 같은.
예, 들어와줬어요.
아닌데?
한 명.
들어와줬어요.
됐다, 됐다, 떴다.
네.
됐어요?
나이스!
예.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아유, 10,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간디 하모님.
예, 1, 2, 5.
끊이지 않아요? 마우스 가득, 아니, 마우스 가득이는 해결했어요.
아, 그럼 이제 저도 이제부터 채팅 다 내리면 되나요?
네, 저도 내렸습니다.
네, 매니저 드릴게요.
나요?
떴다. 오케이, 오케이.
맵 정하시고, 그 다음에
자, 서브 컴퓨터도 내릴게요.
본인 종족 알아서 고르시고, 뭐야.
저 조상.
<laughs> 가겠습니다.
예.
네.
어우, 렉 뭐야.
여러분 클릭 돼요?
이제, 예, 지금 돼요.
오, 왜 이래, 이거.
네, 렉 오져요.
아니, 이거 막 우울증 뜨는 거 뭐죠?
오류가 떠요?
저는 이제 시작됐어요.
컴퓨터 간의 동기가 끊겼습니다.
저도.
이거 엄청 미친 듯이 뜨는데요?
네.
예, 람선 씨 자동 탈락이네요?
아니, 하는 데는 지장 없는데.
<laughs>
와, 이거 너무 오류창 심하게 뜨는데, 나? 다시 할 수 있나요? 아니, 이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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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까 람선 씨가 저기 뭐 튕기면은 튕기는 거라며요. 람선 씨 혹시 거상 켰어요?
아니요? 전 막 옛날에 껐죠?
<coughs> 아니, 지금은 강철비님 방송.
그 소리바다나 뭐 푸로나나 뭐 이런 거 켜셨나요? 아, 준비.
네.
자, 그럼 준비해 주십시오.
준비!
오케이, 시작! 다들 잘 되십니까?
예, 이제 잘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네, 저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내가 방장이어서 문제였나 봐요.
<laughs> 이게 뭐라고 떨린지.
아, 미치겠어. 너무 떨려.
아, 수능 볼 때마다 더 떨리는데?
아, 리얼. 3시인데 다른 분들은 혹시 몇 시에 계시죠?
저 중앙.
중앙이요? 오케이, 중앙.
네.
그거 어떻게 봅니까?
그냥 대충 자기 주변 보고, 아, 여기가 대충 어디구나, 뭐, 그렇게 아는 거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 6시 근처인 것 같은데요.
오.
이거 말해주면 안 되나? 그럼 바본가?
저 6시가 또 페이크일 수도 있지.
제가 6시인데.
아니, 저는 제가 몰라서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 아직도 이 게임을 이해 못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저런 게 다른 사람들한테 아, 좀 못하다 보다 약간 이렇게 연막치고 존버해가지고 막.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와, 사실 막 용심으로 막 대회 바꿔서 아니야?
근데 좀 강철비님은 제가 좀 불편한 게 왜 일본 왔었어요?
네. 아, 왜 일본 했냐고요?
네.
<laughs>
말구님은 왜 1번 안 했어요?
당연히 전 한국 사람이니까 조선했죠.
평소에는 아닌 것 같은데?
평소에는 일본 좋아하죠.
아!
근데 의외로 일본 안 하네. 저는 한 조선 둘에 일본 둘 정도 하고 명나라는 아무도 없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아, 저 명나라는 아무도 안 할 것 같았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명나라.
여기가 너무한 거를 보였던 것 같은데.
뭐 이렇게 <laughs> 갈기시는 거죠?
빨리 누른다고 빨리 안 돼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저거밖에 안 들리네, 얘기가.
예?
아니, 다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집결지가 이거밖에 안 들려요, 지금.
아, 지금 그 제 소리 같은데. 아, 그렇군.
다들 너무 진지하게 하고 계신 거 아닌가?
진지해야죠. 갑사를 뽑아본 게 어디야. 난 끝난 것 같네.
엄청 공격적으로 하시네.
누굽니까, 이거?
분명 람손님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거 하늘색 누구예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나의 소중한 백성들이 다 죽고 있어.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2번 1번 부대
오, 나 뭔가 좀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와. 이게 1대1대 1대1이니까 웹 자원 다 퍼먹겠는데요?
<gasps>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생활해야
맞아요. 원래는 토너먼트를 했어야 돼요. 안 끝나요, 이거.
아니, 이게.
그렇네. 아, 초반에 한 명을 빨리 밀었어야 됐네.
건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님들 이거 끝나긴 하나요?
<laughs> 다 파먹으면은.
아니, 1대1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그러면은 물량 다 모으고 미드에서 한판 할래요?
미드에서요?
<laughs> 이게 뭐예요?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가운데에서 한타 한번 하실래요?
시간을 정해놓고 그때 딱 뭐예요?
안 가면 어떡해요?
<laughs> 아, 그럼 어떻게 되냐고요? 그러면은 민심이 좀 나빠지지 않을까요?
네.
6시가 너무 강한데 지금 6시가 너무 물량이 많아 보이는데?
말씀하세요.
허준 다시 돌아왔습니다. 나 분명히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딱 봐도 정말.
이럴 수가. 다시 복수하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님들 이거 끝나나요?
<laughs> 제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기갑차가 너무 기공시모 맞으면 다 터지니까.
집결지가 설정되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뭐야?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뭐, 이 하늘 날아다니는 애 뭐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이럴 수가. 다시 복수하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유맹님은 잠수예요?
네? 아니요.
아니 아까부터 똑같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위치로 용병들이. 여러분 이거 끝나는 거 맞죠? 이거 우리 몇 시간째죠?
<laughs>
1시간째군요. 1시간 20분. 1시간째구나.
벌써 1시간 지났어요?
네, 1시간째예요 지금.
잠시만, 방송 연결 끊겼다고 해가지고
아, 철민님 챙겼어요?
모르겠어요. 튕겼다고 뭐 이렇게 급하게 연락이 와가지고 봤는데 뭐가 연결이 끊겼다는 거야?
집결지가
방송이 끊겼나?
그러면 튕긴 거죠? 그러면 탈락인가요?
게임이 튕긴 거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뭐 지금 아예 말씀이 되게 절박하신가 봐요.
아니에요. 전혀 절박하지 않아요 저는.
뭐가 걸려 있어서.
그러니까 왜 그런 걸 걸었어요?
<laughs>
집결지가 설정되었습니다.
네? 지금, 잠깐만, 나 싱글 게임 하고 있다는데? <laughs>
멀티 하고 계셨잖아요.
지금, 아, 죄송한데, 지금 몇 시예요, 다들? 저는 12시거든요?
저 9시.
10시인데요?
게임이 갈렸다는데? 방 갈림 현상이 있다고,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6시를 밀었는데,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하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냥 입 닫고 있는 건가 이 생각을 했는데, 방이 갈렸다고, 람떠님은 멀쩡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철배님 지금 저거 아니에요? 저거 뭐 일본 공중 몬스터 엄청 뽑지 않았어요?
예, 저는 일본 공중 이거 뽑았어요, 12시에서.
어?
6시 밀었다고요?
말구님이 3시에 있는 그거였죠? 3시 조선. 화차 뽑으신, 아닌가?
맞아요.
전 너무 평화로운데?
아니, 참,
지금 제가 6시를 밀었거든요? 맞아요?
지금 보인다. 지금 싸우는 거 보이는데요?
저 완전 멀쩡한데?
아, 그래요? 방이 갈렸나 보다.
람손님이 갈리신 거 아니에요? 저는 공격하는 거 보여요. 12시에서 6시 밀고 있는데? 엄청나게?
저는 지금 다 밀고 복귀를 했는데,
복귀를 하셨다고요?
어?
지금 밀고 가고 있는데.
예, 다 밀고 올라왔어요, 제 무진으로. 방이 갈렸나봐.
그러면?
지금 싸우고 있어요. 제 화면에서는.
나 지금 싸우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일본이랑 싸우는 것도 아니야.
왜
심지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선인데 얘네는?
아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컴퓨터를 했다고?
컴퓨터랑 컴퓨터랑.
아니,
그럼 강철비님만 빠지신 거예요?
그럼 이거 봐, 이 판 무효네요. 다시 하죠.
그러니까요.
토너먼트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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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너먼트로 할까요?
그렇게 해요.
예, 나가요, 나가요.
룰을 바꾸면
예.
이거
안 되긴 한데,
나갑시다.
나가면 돼요?
그러면 말구씨 아까 그 기공심포에 다 터진 적 있지 않아요?
아니요, 저는 모르겠는데요.
게임이 진짜 갈려나 본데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저기 합시다. 그러면은 저기 우리 저희 그 대진표를 짜야 되잖아요. 저희가 1시간 그냥 뻘짓 했네요.
이 철빈
그죠? 너무 좋아요.
버전이 달라서 튕겼다는 썰도 있고, 제가 1.4 버전으로 했어요.
저 1.41 버전이에요.
저 1.41이요.
것 같은데.
1.41.
1.41. 아, 철빈님 설마. 아까 여쭤봤던.
아니, 왜 설,
강철비님이 저한테 1.41로 하는 거라고 알려주시기까지 했는데
맞아.
1.41 아니었어요?
1.4로 하셨대요.
네, 제가 1.4로 들어가서,
아, 그럼 철비님 꼴등이네요?
아니,
애초에 1.41이었어요. 저희는 버전이.
아, 세상에.
형님 죄송하지만, 토너먼트로 하면 안 되겠습니까?
다
이제 와서? 네.
저도 토너먼트로 하고 싶어요, 다시. 아, 2대2 그냥 한 게임하고 끝내자는데?
얼려.
아, 그러면은 상금 날라가는데?
그냥 토너먼트를
그러면 그냥 아예 없던 일 할까요? 그냥 하지 말까요, 다? 갸스끼네요. 이렇게 합시다. 토너먼트 합시다. 토너먼트로 하고.
대신 팀전을 패스하죠. 지금 너무 방송 길어지니까
아, 팀전은 패스하고.
아니요, 팀전도 해요. 예.
아, 팀전도 해요?
팀전도 근데 상금이 있어요.
다들 괜찮으세요?
대진표 어떻게 짤래요?
아, 빨리 지금 그러면 대진표 짜요, 대진표.
게임 무효로 하자고?
그러면 그냥 이거 바로 룰렛 돌리면 되겠네. 나랑 뜰 사람 제가 그러면 룰렛 돌릴게요.
예.
룰렛 돌립니다.
네.
돌립니다. 저랑 말구님 뜨네요. <laughs>
아, 람선 씨랑 저랑이요? 예, 오케이, 좋아요.
예.
와, 철비님만 피하면 가망 있어 이랬는데 철비님 만났어.
<laughs>
<laughs>
그럼 말구 씨는 이길 자신 있었나요?
아니요. 채팅창에서 그러시길래 저는 아무도 이길 자신이 없어요.
일단은 어떻게 그럼 저랑 람선 씨랑 먼저 진행을 할까요?
제가 방을 만들게요.
예, 알겠습니다. 유맹님이랑 강철비님 뭐 관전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아니 그냥 해요. 뭐 어때요? 왜 시청자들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 그냥
원래 이거 진행하기로 했는 건데. 예, 눈치 보지 마세요.
그냥 반전으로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면?
어?
근데 일단
뭐라 하는 애들 그냥 안 보면 돼요. 괜히 채팅창에서 염병을 까는 거야. 안 볼 거면 안 보는 거지. <laughs> 강퇴하세요 그냥. 저희 컨텐츠 아닙니까? 당당해져 말이야!
아니, 연습 했다니까.
지금 그러면 두 분 하시는 거를 저희도 방송 들어가서 지켜보면서 그 다음에 저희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력 노출되지 않나요?
아 그런가요? 그러면은 두 분이서 하세요. 그럼 강철비 유맹님 따로 하십시오 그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따로따로 그냥 동시에
그럼 제가.
따로따로 하고
진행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방 만드셨어요 람선씨?
네.
아, 네, 만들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설비님.
잠시만요.
그 방송으로 좀 방해하는 애들 그냥 강퇴 다 해주세요. 열혈팬이고 다 바로 다 강퇴하세요 그냥. 아 방해하는 거야 미친놈들이. 저 이거 채팅 지웁니다. 아니 루저면 안 보면 되는 거지. 존나 빡 집중하고 있는데 니들 때문에 현무적 싸움 니들이 책임질까 이 개새끼들아.